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 삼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어, 오늘 뭐, 어, 미국의 틸러슨 국무장관이 교체되면서, 그죠? 어, 뭐 우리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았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건 뭐 다, 그죠? 어, 짜여진 각본이 아닐까, 그죠? 어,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잘린 이유가, 경질된 이유가, 그죠? 지금 비핵화와 관련돼 있는, 그죠? 지금 트럼프는 오월 달에 에, 북한의 김정은을 비핵화 조건이 아니면 안 만난다, 그죠? 어, 그랬는데 이 틸러슨 같은 경우는 약간 비둘기파죠, 그죠? 그냥 조건 없이 만나라, 그죠? 요렇게 얘기하다가 잘렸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그 트럼프 주위에는 상당히 이 한반도와 관련돼 있는 이런 정책들이 강경한 정책을 쓰는, 어, 사람들이 많죠, 그죠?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지금까지 우리가, 그죠? 역사를 이렇게 되돌아보면은 운명대로 흘러왔듯이, 그죠? 앞으로도 저는, 그죠? 어, 운명대로 흘러갈 것이다. 예, 그 운명은 뭐냐? 예, 우리 여기 한반도는, 그죠? 어, 영원할 것이다라는, 그죠? 그 운명대로 흘러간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지 마시고, 그죠? 이미 시장은, 어, 뭡니까? 만들어져 있는 게임에서 잠시 잠시, 그죠? 그와 같은 어떤 명분들을 시장에 이렇게 반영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멀리 보면은, 음, 시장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어, 이제 제가 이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에게, 그죠? 어, 수익 구조를 많이 이제 형성해 드리고, 여러분들이 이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한 번도, 그죠? 상한가를 만끽해 보지 못했는데, 제 방송을, 어, 제 유튜브의 그 방송을 잘 들으시면서 이렇게 막 상한가가 나오니까, 그죠? 한두 번도 아니고, 그죠? 너무나 여러분들이 참 신기해 하시면서 많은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떻게, 그죠? 어, 여러분들에게 유료 방송을 하고, 지금 사실 보면 이 유튜브를 통해서 들으시는 분들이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계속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것으로 알고 계신데 그게 아니고요.
이 증권 방송이 많이 있습니다. 그 미디어를 끼고 있는 방송들이 몇 개가 있는데, 뭐 큰 게, 그죠? 뭐 여러분들이 에, 많이 접하는, 그 여러분들이 이제 브랜드만 보고 가는, 그죠? 어, 한경와우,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는 뭐, 뭐 검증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릅니다. 그 다음 이제 지금 제가 여기 있는 이데일리 온, 그죠? 여기도 이제 미디어를 끼고 있죠. 그죠? 어, 뭐 크게 굵직하게 이제 뭐 그 두 가지 정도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여기 속해 있는 이데일리 온은 여러분들 티비 켜면은 경제방송 나옵니다. 그죠? 거기에도 나오고, 여기에서 제가 이제 유료 회원이 제일 많죠. 예. 어, 다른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카운트가 잘 안 됩니다. 방송에 들어오면은 막혀 있고 뭐 어떤 회원이 들어와 있는 조차도 모르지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사이트는 어, 지금 이데일리온은 투명합니다. 음. 누가 들어왔는지, 그죠? 정말 그만큼의 회원이 있는지, 그죠? 이런 것들이 정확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어, 일 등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아마 어, 전부 다 딱 다 펼치면은 제가 전국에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손가락 다섯 안에 들 정도로 어, 많은 회원을 에, 모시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제 방송은 어떻게 하느냐? 이 증권 방송은 유료 방송입니다. 무료가 아니고, 그죠? 각 사이트마다 그 뭡니까? 그 방송을 듣는, 어, 유료 방송의 회비가 다 다르지요. 예. 이데일리온에서는 가장 적정한 가격, 그죠? 이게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유료 회원비를 낸다고 해서 그걸 전부 다 회사가 다 하거나, 그렇다고 또 제가 다 하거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음. 이 그 여러분들이 내는 그 유료 회원비는, 그죠? 방송을 또 송출해주는 그런 송출 기간이 있고, 그죠? 그런 데서 비용이 많이 나가고, 또 뭡니까? 회사도 저를 홍보해줘야 되기 때문에 비용 처리가 되고, 저도 이제 그, 어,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 중에 일부를 또 제가 또, 그죠? 음, 어, 지불받고, 뭐 요런 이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어, 그 부담하는 회비가, 그죠? 뭐 비싸다면 비쌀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가치를 따져, 따져본다면은 전혀, 전혀 비싸지 않다고 제 방송은, 예, 그렇게 말씀을, 어, 자신 있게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제 방송을 어, 들으시는 분들이 모두 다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익 내기가 너무 쉽다. 조건은 뭡니까? 믿고 따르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이 아홉 시에 시작이 되는데 저는 방송을 여덟 시부터 방송을 엽니다. 그러면 여덟 시부터 방송을 듣기 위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음, 유료 회원을 가입하시면은 그 방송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세 시 반까지. 그죠? 지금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실시간. 그죠? 어떻게 시장이 돌아가고 있고 지금 어떤 종목을 사셔야 되고 지금 어떻게 매도하셔야 되고 이 종목을 어떻게 하셔야 되고를 어, 쉬지 않고 계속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립니다. 어, 오늘 이 제 방송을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분들께서는, 유료 방송을 들어보신 분들께서는 제가 하라는 대로 해서, 예, 수익이 난다, 아, 그것을 인정하신다면은 정말 솔직히 좋아요를 한번 눌러보십시오. 저도 그게 궁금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에, 왜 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 그 비싼 수업료를 내고도, 그죠? 수익 구조를 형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건 왜 그렇느냐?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죠? 마음은 급하고 손실은 이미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빨리 수익 구조를 형성하기 위해서, 그죠? 어, 정말 제가 하루에 드리는 뭐, 음, 한 두세 종목만 충분히 해도 수익 구조가 엄청날 텐데, 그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그물을 이렇게 많이 친다고 해서 고기가 많이 잡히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낚시를 해야 될 때가 있고 다 다릅니다. 음. 그러면 그래도 제가 전문가 배지를 달고 이렇게 하는데, 그죠? 물론 여러분들이 잘하시는 분들도 계, 계시겠지만 기술적으로 뭐 더 잘 본다 뭐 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 주식이라는 것이 꼭 기술적인 흐름을 가지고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주식이 주식의 그 이면에 뒤에 있는 그런 어떤 많은 스토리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전부 다 다 차트를 보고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렇게 해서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 있다면 왜 고시 삼관왕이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십억을 깨먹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주식이라는 거는 그 주가는 가는 종목은 되겠습니까? 답이 있습니다. 답이.
그러면 가지 않는 종목은 어떻습니까? 답이 없지요. 예. 답이 없는 종목을 하기 때문에 잘 모르기 때문에 손절을 주는 겁니다. 저는 뭐라고 했습니까? 손절이 없다고 했지요. 그 답이 보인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그 확률이 백 퍼센트라는 거죠. 예. 매도를 할 때는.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얘기하시면은 뭐 저렇게 뻥을 치나? 제가 이렇게 뻥을 칠 만큼 그렇게 얼굴이 두껍고 제가 이 유튜브를 한두 분이 보시는 게 아닌데 그렇게 제게, 제가 얘기를 한다면 그 많은 유료 회원님들이 제 방송을 보면서 얼마나 많은 질타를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분과 제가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 구조를 형성해 드리기 위해서, 그죠? 정말 저의 진정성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가, 그죠? 제가 이렇게 뻔뻔스럽게 얘기한다면 어떻게 저를 믿고, 그죠? 비싼 회비를 내면서 방송을 청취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오늘 여러분들이 장중에도 전화가 많이 오시고 제가 전화를 다 못 받습니다. 장이 맞춰도 계속 이 유료방송에 대해서 궁금사항을 많이 말씀을 하시길래 어, 제가 그죠? 이 유튜브처럼 하는 게 아니고 실시간으로 그 장이 열렸을 때, 장이 끝나고 나면 할 수가 없죠. 그죠? 지속적으로 지금 매수하십시오. 지금 매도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어떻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다고 종목을 남발하느냐? 절대 아닙니다. 뭐 가셔 이데일리온 홈페이지 가셔서 어 뭡니까? 매매일지도 보시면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제 얘기가 맞다면, 제 유료 방송을 한 번이라도 들어봤다면 여러분들께서 어 솔직히, 그죠? 진짜 저 전문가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돈을 번다. 음, 인정하시는 분은 좋아요를 한번 눌러보십시오. 예. 저도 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싶습니다. 이거는 솔직하게 하셔야 됩니다. 예. 딱 그대로입니다. 내가 시키는 대로 해서 수익이 안 난다면 그건 거짓, 거짓말이겠죠. 그죠? 제가 시키는 대로 하면 반드시 수익이 난다. 음, 좋아요 한번 눌러보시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그죠? 간곡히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제 유료 방송을 들으시려면 무조건 저를 믿고, 그죠? 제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은 수익은 따놓은 당상입니다. 자, 오늘 유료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